먼저 우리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 모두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 부모님들의 서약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예, 부모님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고요. 오른손을 들어서 크게 예라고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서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서아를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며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할 것을 서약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광안중앙교회 성도님들 자리에서 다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른손을 들어서 질문에 예라고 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서아를 하나님의 말씀과 경건한 행위의 본으로서 양육하며 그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따르며 교회의 신실한 지체로서 자라갈 수 있도록 사랑과 기도로서 인도할 것을 서약합니까? 예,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계획을 세우시고 택하셔서 때가 되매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서아 어린이를 하나님께서 뜻 가운데 이 땅에 부모님의 자녀로 또 많은 성도님들의 자녀로 우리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주의 교회를 통하여 우리 서아에게 풍성하게 내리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부모님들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 우리 서아 유아 세례를 선물로 허락하여 주신 것 또한 감사합니다. 성령님 친히 이 자리에 임하셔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서아 데리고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앉으세요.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이의 아이 이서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아버지 받으시고, 자, 출산 장려금 교회에서 드립니다. 아유, 우리 서아 묵직합니다. <laughs> 자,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이성준 집사님, 조보배 집사님의 가정에 이 서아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이를 언제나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그 키와 지혜가 자라감에 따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가는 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세상이 너무도 위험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서아를 안전하게 눈동자와 같이 지켜 주시옵소서. 어떤 위험으로부터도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는 역사가 서아를 통하여 경험되게 하시고 우리 부모님들이 눈으로 보며 손으로 만진 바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서아 지혜롭게 하시고 총명하게 하시고 명철하게 하시고 암기력과 논리력과 이해력과 응용력과 사고력과 수리력을 탁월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그 어떤 학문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아이로 성장하며 자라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아이, 우리 주님이 축복하시는 아이, 우리 주님이 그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언제나 축복하시며 함께하시는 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아이 되게 하시고 부모의 큰 기쁨이요 감사의 조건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부터 또한 사랑받는 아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이 지극히 감사함으로 우리 서아를 나의 자녀로 또한 양육하기를 기뻐하는 우리 광안중앙교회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 이서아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박수로 우리 한번 축하하겠습니다. 오, 이야, 복 받을 준비를 딱 하고 왔어요, 서아가. <laughs> 예, 어, 선물은 전달했습니다. 아, 아, 예, 자리 서 있으시고, 예. 자, 아직 멀었어요. 자, 이 시간 공포하겠습니다. 이 서아는 세례를 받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의 권속이 되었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광안중앙교회의 유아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박수로 축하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자, 이 시간 오백육십사 장 축복송 부르면서 우리 선물 준비하신 것 꽃다발과 증정하겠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예, 어, 결혼할 때 셋째까지 놓는다 그랬죠. 예, 사회 동생이 곧 나오고 셋째를 놓으면 출산장려금이 훨씬 큽니다. <laughs> 예, 차렷 경례.